믿는 넘치는 우리 교회, 예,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애통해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뭐예요? 가슴을 치면서 옷을 찢으면서, 옷을 찢는다는 건 뭐예요? 실제 내 옷을 찢으라는 게 아니라 가슴을 찢으면서 뭐예요? 회개하고 통곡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네, 목회자들과 예수 믿는 우리들이 네, 회개하고 네, 하나님 앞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열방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요. 열방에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자녀들이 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서 돌아오면 어떻게 해요? 열방에 이제 평화의 나라, 평강의 나라가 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가르쳐 주셨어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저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다운 저 나라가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도, 아멘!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 마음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네, 성경에 주로 땅은 우리 마음을 얘기하고 있어요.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 마음에서 이루어지면 이제 다 이렇게 확장되어 나간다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나가요. 가정과 나라와 민족과 또 열방에 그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 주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제 뜻을 풀어드리는 거예요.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실 때 그 뜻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라고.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이제 날마다 먹는 오늘의 양식인데, 예, 원어에 보니까 내일 먹을 양식까지 주시옵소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양식은 우리가 먹는 밥을 말하는 걸까요? 물론 밥도 주시잖아요. 육신의 양식도 주시죠. 요즘 굶어 죽는 사람 거의 없어요. 네, 굶어 죽는 사람 진짜 거의 없어요. 저기 서울역에 노숙자, 남대문에 노숙자들도 가니까 너무 잘 먹는 거야. 제가 저녁에도 몇 번 빵 드리러 나가봤어요, 혼자. 네, 같이 갈 사람이 없어서 늦어서. 근데 밤에 갔더니 세상에 먹을 것이 넘쳐요. 뭐 그냥 쌓였어요. 제가 갖다 주는 빵은 이제 버리는 사람도 있다고 내가 들었어. 얘기를 들었어. 이제 빵 안 갖다 드려. 그래서. 왜냐하면 빵을 많이 버린다 그래요. 거기 그분들이 직접 얘기하더라고요. 먹을 게 넘쳐가지고 아주 그냥 저녁 늦게 열 시, 열한 시까지 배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빵 이렇게 뭐 조금 말랑말랑하고 그냥 방금 갓 나온 빵, 단팥빵 뭐 이런 거 말랑말랑한 빵 외에는 조금 날짜 조금 조금 날짜 지난 것 같은 거는 그분들이 거들떠도 안 본다는 거예요. 진짜 배고파야 먹지.
그러니까 요즘엔 굶어 죽는 사람이 없어요. 노숙자들 더 잘 먹고 살더라고 보니까. 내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나라인지, 우리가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지가 잘 돼 있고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인지 정말 제가 크게 깨달았어요. 네. 그 기도만 해드리겠어요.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만 해주기로 했어요. 기도만. 빵 안 갖다 드리기로 했어요. 차라리 그냥 좀 집사, 아는 집사님들이나 이렇게, 이렇게 아름아름한 분들 드리면은 더 고맙게, 우리 아파트 경비 아저씨를 드리면은 어이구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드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그 오늘의 양식, 오늘의 만나는 뭘까요? 영의 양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옵소서, 이걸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양식, 일용할 양식 만나를 주세요. 하늘의 만나를 주세요. 아멘. 네, 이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야. 말씀을. 아멘. 먹는 빠빠는 알아서 다 주신다 그래서 알아서. 아, 네가 안 구해도 다 주신다 그랬어. 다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신다 그랬어요. 네, 이걸 달라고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세요. 아멘. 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내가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하는 거야. 아멘. 나의 죄를 용서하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시험에 들면 안 돼요. 아멘. 어, 야고보서 일 장에 보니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더라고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면류관 받고 싶으시죠? 네. 첫째, 생명의 면류관 받으셔야 돼요. 아멘. 생명의 면류관 받는 것은 날마다 저와 여러분이 시험에서 합격하시면 돼요. 아멘. 시험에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마귀가 시험을 주려고 생각으로 생각으로 누구를 미워하는 생각, 의심하는 생각, 질투하는 생각, 시기 질투하는 생각, 이런 생각을 줄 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아멘. 생각을 딱 내쫓아 버리세요. 이 생각, 혼을 다스리셔야 돼. 저와 여러분 혼을 다스리셔야 돼. 아멘. 그게 바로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그 혼을 다스릴 때, 생각을 다스릴 때 우리 육신의 죄는 떠나가게 돼 있어요. 아멘. 생각하고 이걸 행동에 옮기게 되면 죄로 나타나잖아요. 근데 생각을 물리쳐버리면은 죄를 안 짓게 돼요. 생각으로 딱 잘라버리면은, 응? 싹을 팍 잘라버리면 어떻게 돼요? 죄를 안 짓게 돼요. 근데 생각을 딱 한, 한 가지 생각을 누구를 아주 그냥 좀 미운 마음을 가져다 줬는데 그걸 계속 곱씹으면서, 그래, 그때 그저께 말이야, 그 윤 집사가 말이야, 나한테 이렇게 했지? 아 진짜 사람들 있는 데서 자존심 상하게, 어이 정말.
어, 속도, 아이고 열불나 막 이러면서 생각을 계속 해봐. 아니 그저께만 그랬나? 아니야, 그그저께도 또 그랬어 나한테. 아니야, 지난주에도 또 그랬어. 자꾸 <laughs> 생각을 마귀가 자꾸 넣어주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응? 마음에서 어떻게 돼요? 스멀스멀 뭐가 올라와? 예? 화가 올라와. 화가 치밀어 슬슬 올라와. 살살 올라와. <laughs> 그러다가 이제 전화가 띠리링 오거나 마침 딱 원수 외나무 다리에서 딱 만났네? 그러면 그냥 네가 말이야 엊그저께 말이야 나한테 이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지난주에도 그랬고 이번 주에도 그랬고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니? 내가 먹을 거 생기면 너 챙겨주고 화장품 하나 생겨도 너 립스틱도 하나 챙겨주고 너 옷 하나 생겨도 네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챙겨다 줬는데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으면서 어떻게 돼? <laughs> 막 이제 화가 나 치물에 올라서 이제 막 입으로 막 쫙 다 토해내 버리는 거예요. 음. 그걸 누가 기뻐할까요? 네, 원수마귀가 기뻐하겠죠. 그래서 날마다 주기도문을 하시는 거예요. 눈 뜨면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성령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돼요. 보혜사가 뭐예요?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도우시는 분이 보혜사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악이라는 건 뭐예요? 죄죠, 죄. 죄를 짓는 건데 죄는 누가 짓게 하죠? 원수마귀 사탄이 죄를 짓게 하죠. 죄를 짓게 하는데 그 악에서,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누가? 성령께서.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악이라는 건 또 악한 사람을 뜻하기도 해요. 악한 사람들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아멘. 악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면은 순한 사람들은 당해요. 당하게 돼 있어요. 그 어린 양이나 그런 음, 연약한 짐승들이 으르렁거리는 사자한테 사자 앞에서 꼼짝 못 하잖아요. 그냥 가서 잡아먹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악에서, 그런 예, 원수마귀들의 그런 악에서, 죄에서 악한 사람들로부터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 나라가 임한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이 뭘 주신대요? 권세를 주신다네. 아멘. 나라와 권세와, 나라가 임한 사람들은 권세를 주셔요. 그러니까 악한 사탄 마귀 원수들로부터 어떻게 해요? 멸할 수가 있죠? 할렐루야. 예, 마귀를 이기는 권세를 주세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있잖아요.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아멘. 네. 그래서 베드로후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들을 어떻게 하고 있대요? 찾고 있대.
내가 들어가서 삼킬 자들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깨어 있어야 돼요. 아멘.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깨어 있으라니까 또 잠, 잠을 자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저녁에는 푹 주무세요. <laughs> 저녁에는 몇 시간이라도 푹 주무세요. 그 다음날 피곤치 않도록. 네. 어떤 분은 깨어 있으라 그랬더니 진짜 주님 오신다고 잠도 안 주무시고 <laughs> 계속 몇 번 며칠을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 그랬대, 구월 달에. 그래가지고 잠을 안 잔다네. 그래서 그거 아니라 그랬어요, 제가. 네? 근데 깨어있으라는 말은 뭐예요? 성령님을 구하라는 거예요. 아멘. 성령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아멘. 네, 성령님으로 깨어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깨어있으려면 성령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네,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성령을 받겠어요? 네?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을 어떻게 받겠어요? 기도는 하셔야 돼요. 말씀은 보셔야 돼요. 기본이 기도와 말씀입니다. 아멘. 네, 예수를 믿는 성도님들이라면 기본으로 해야 할 게 있어요. 기도와 말씀이에요. 아멘. 네. 그래서 근신하라 그랬죠. 근신하라. 네. 이 근신하라, 근신이란 뜻은 뭐죠? 몸과 마음을 삼가하고 조심함이라고 네이버 박사님이 가르쳐줬어요. 네이버 박사님이 검색했더니 몸과 마음을 삼가서 조심함, 자기를 반성하고 뉘우치고 자제하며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삼가는 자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 말이 나와 있더라고요, 사전에. 예. 그러니까 항상 내가 예, 뭘 예, 말과 행동을 예, 이렇게 마귀가 좋아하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말과 예, 행동을 예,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님을 구하면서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으로 살면 어떻게 마귀의 궤계에 넘어갈까요? 안 넘어갈까요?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겠죠? 네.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겠죠? 네, 물리쳐요. 네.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매일 하는 건 뭐예요? 영적 전투예요. 아멘. 영적 전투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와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눈에 보이면은 잘 알잖아요. 눈에 보이는 거는. 눈에 보이는 건 잘 알죠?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감각이 없다는 거예요. 감각이.
그리고 성령으로 깨어 사는 사람은 감각이 있어요. 예. 그리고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도 한 번씩 넘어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금방 깨어나요. 오뚜기처럼 성령께서 금방 깨닫고 금방 회개하고 금방 벌떡 일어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그래도 성령께서 지각을 주셔서 어떻게 해요? 네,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열어주시기 때문에 그때그때 예, 승리하고 예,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있을 때 에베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이 년 동안 목회하면서 굉장히 훌륭한 목회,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이 성도들과의 그 사랑을 나누고 관계를 나누면서 목회했던, 목회했던 교회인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이 성도들이 걱정이 돼서 이제 편지를 썼어요. 그런데 뭐라 그랬어요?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랬어요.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그런즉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아멘. 네. 허리띠를 띠래요. 허리띠를. 허리띠를 띠라, 띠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네. 허리띠는 어디에 띠는 게 허리띠죠? 허리에 띠는 게 허리띠죠. 우리 몸의 중심이, 몸의 중심이 어디예요? 허리예요. 그래서 허리가 아픈 사람들은 걸음걸이도 잘 못 걷고 아주 힘든 걸 볼 수가 있어요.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 보니까 앉아있을 때도 힘들어. 앉아있을 때도 엄청 힘들고 서 있어도 힘들고 걸어갈 때도 힘들고 그리고 누워있어도 힘들고. 저도 허리가 한번 아파봤거든요. 잠깐. 네, 살짝 아파봤는데 살짝 아팠는데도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허리가 아프니까. 몸의 중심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허리, 허리가 가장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그 허리에다가 무슨 띠를 띠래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래요. 아멘. 네. 이 진리의 허리띠는 뭘까요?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내 마음이 누구의 마음인가? 내 마음이 누구의 마음인가? 네. 원수마귀의 마음을 가졌나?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졌나? 내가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알고 믿어야 돼요. 내 존재 가치를 확실하게 알고 믿어야 돼요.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자인지. 아멘. 네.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성령으로부터 거듭난 자들이십니까? 네. 믿고 확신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어떻게 해요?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멘. 말씀을 믿는 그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게 돼 있어요. 아멘. 내 마음은 조시 조석으로 변한다 그랬어요. 아침 저녁으로 우리 인간의 마음은 변화, 뭐라 그러죠? 변덕이 심해. 변덕. 변덕이 죽을 듯하다 그러죠? 아침에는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녁 되니까 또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갈대라 그랬어요. 인간, 이 여자의 마음은 갈대다. 갈대. 인간의 마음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마음은 변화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예. 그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를 예, 성경에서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예, 내가 나의 영혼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였나이다. 아멘. 누구라고요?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 아멘. 진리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진리라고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는 말씀하고 계세요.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십칠 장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아멘. 진리의 성령이 또 진리라고 말씀하세요. 다니엘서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예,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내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 이 성경책, 이 문자적인 로고스, 이 로고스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말씀하시네요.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 진리니이다라고 예수님이 고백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또 어, 예수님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말씀, 또 문자적인 이 성경책이 진리라고 말씀하셔요. 네. 이 다섯 가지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진리를 우리가 그 몸에 좋은, 여러분 건강원 있죠. 건강원. 건강원에 가면은 이렇게 막 뭐 몸에 좋은 거 막 넣잖아요. 뭐도 넣고 뭐 뭐도 넣고 뭐도 넣고 막 넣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쫙 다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쫙 짜내죠. 쫙 짜내요. 그 엑기스가 나오죠? 네. 그래서 이 진리를 엑기스를 한번 내봤어요. 말씀을 엑기스를 한번 탁 내봤더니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이 짠 하고 나오더라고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은 뭐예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알고 따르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양들이라면 하나님의 음성을 반드시 듣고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따른다는 건 뭡니까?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따른다는 거는 순종해야 돼. 듣고 잊어버리면 안 돼. 듣고 잊어버리는 자들이 아니라 순종하고 복종하고 네, 주님을 앞서가시고 우리는 뒤따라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해보세요. 오늘부터는 말씀을 사랑합시다. 말씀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죠. 어우, 똑똑하시네. 말씀 하나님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하나님 사랑합니다. 뭐 찬양할 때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이 찬양 좋아하시죠? 그 말로는 맨날 사랑한대 하나님을. 근데 성경을 안 봐. <laughs> 성경책 요즘에는 무거워서 갖고 다니지도 않죠. 요즘에는 큰 교회 가면은 여기다 다 띄워주잖아. 화면에 다 띄워주고 또 스마트폰에 성경이 깔려 있으니까 옛날에는 이 성경을 이렇게 끼고 이렇게 교회를 갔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좋아져서 무거운 성경을 잘 안 들고 다녀요, 사람들이. 그렇죠. 음. 그런데 성경책을 갖다가 저도 옛날에는 이걸 갖다 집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뭐예요. 주일날 교회 갈 때만 어떻게 해요? 먼지 탈탈 털어가지고 교회 갖고 갔다 갖고 오고 또 갖고 갔다 오면 목사님 설교 듣고 아멘은 하는데 안 봐. 되새김질을 해야죠. 목사님이 오늘 무슨 말씀을 전하셨나. 제가 오늘 말씀을 어떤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어요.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을 드렸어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요한복음 지금 일 장 일 절에서 일 절 말씀을 드렸어요. 또 베드로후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말씀을 몇 가지를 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볼펜으로 딱 적어놔야지. 아, 오늘 집에 가서 내가 되새김질을 꼭 해야겠다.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이 말씀을 내가 오늘 또 가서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게 먹어야지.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내 살과 피를 먹어라 그런 거예요. 내 살과 피를 먹어라. 그랬더니 그 말귀 못 알아듣는 유대인들이 아유 어떻게 당신 살을 어떻게 내가 뜯어먹고 피를 <laughs> 어떻게 먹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응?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살이에요. 아멘. 우리의 살과 피가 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셔야 돼요. 아멘. 우리가 먹는 일용할 양식 밥만 드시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잡수셔야 된다고.
오늘부터는 또 오늘 저녁에 돌아가셔서 말씀을 읽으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도 말씀을 먼저 읽으시고 말씀을 먼저 잡수시고 주기도문 하시고 말씀을 먼저 잡수시고 그 다음에 밥을 드세요. 아멘. 제가 어느 날 너무 아침에 급해가지고 늦게 늦잠을 잤어요. 그래가 늦잠을 자가지고 어떻게 빨리 나가야 되니까 그냥 밥부터 딱 숟가락을 딱 들었어요. 근데 성령께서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안에서 사랑하는 딸아, 너 그 밥이 입에 넘어가니? 너 말씀을 이 말씀을 읽지도 않고 이 일용할 양식, 영의 양식, 하늘의 만나를 네가 먼저 먹고 육신의 밥을 먹어야지. 너 이 말씀 읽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너 나를 사랑한다고 거짓말, 거짓말하냐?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얼른 회개하고 지금은 절대 제가 밥 먹기 전에 말씀을 먼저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밥을 먹어요. 아멘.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말씀으로 거듭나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 뭐라 그러셨어요? 유, 유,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은 맨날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괴롭혔잖아요. 예수님 테스트했어, 테스트. 응? 하늘나라가 언제 오고 하늘나라에 언제 갑니까? 바리새인들이 물었어요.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게 임한다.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뭘로 거듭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아멘. 그럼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거듭나셔야 돼요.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뭘 깨달아야 돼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날마다 돌아와서 주님과 함께 그 말씀으로 대화하시고, 아멘. 대화할 게 없으면 말씀 읽는 게 대화예요. 아멘. <laughs> 여러분 인격적인 대화 아직 습관이 안 되셨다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게 대화라니까요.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이 조명해 주시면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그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변해서 나에게 뭐가 들려와? 음성이 들려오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성령이 오셔야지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하나님의 음성 어디서 들려와요? 이 말씀 안에서 들려와요. 말씀 안에서. 이 성경 육십육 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음성이 들려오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말씀을 잡수셔야 돼요.